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구 절로 십일 절 말씀 봉독해 올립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목사님, 성례전이 뭐예요? 세 번째 여러분들의 질문입니다. 결론적으로 기독교의 성례전은 세례와 성만찬 이 두 가지 의식을 말합니다. 카톨릭에서는 이 두 가지 성례전 외에 다섯 가지를 더해서 칠성례전을 교리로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캐톨릭과 기독교는 성례전 자체가 좀 다릅니다. 먼저 세례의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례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원이 되는 거룩한 예식으로서 이 예식을 통해서 새 신자는 다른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하나가 됩니다. 또한 일생 동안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키워나가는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새로운 생명의 징표가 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과 교회의 전통은 우리에게 세례에 대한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데, 먼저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죽음과 부활에 내가 참여함을 의미합니다. 세례에 있어서 물에 잠긴다라고 하는 것은 죄가 씻겨지고 옛사람은 죽어서 장사 지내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받게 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세례는 회개와 용서 그리고 죄 씻음을 보증해 줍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그 세례 요한은 세례가 상징적으로 죄를 씻는 정결한 행위가 되기 위해서는 마음의 회개와 변화가 전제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세례를 깨끗한 물로 몸을 씻는 것, 모든 죄, 죄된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것, 또 의롭게 하는 행위를 행위로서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세례는 성령을 선물로 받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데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죠. 세례를 받으신 후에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고 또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성경은 세례받는 그리스도인들을 계속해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례는 그리스도와의 연합됨을 의미합니다. 예로부터 세례는 그 공동체의 일원이 됨을 의미했어요. 그 공동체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결케 되는 세례 예식이 전제되어야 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시행되는 그 세례를 통해서 우리 하나하나는 그리스도와 연합될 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하나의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세례란 새로운 삶, 새 사람의 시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에 대해서 이제 좀 자세히 알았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가 성만찬이 무엇인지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만찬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 이 유월절 만찬은 흔히들 최후의 만찬이라 그렇게 알려져 있죠. 그래서 최후의 만찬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 유월절 만찬 후에 예수님께서 직접 제정하신 성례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중고등부 학생 여러분들이 이 성만찬의 의미를 잘 알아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성만찬에 올바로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만찬은 인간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교회와 세상 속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해 감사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즉 성만찬 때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한 의미가 성만찬에 포함되어 있어요. 성만찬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것으로서 그리스도의 전생애를 통하여 활동하셨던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성만찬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께서는 성만찬 예전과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를 결합시켜주는 그러한 능력이 됩니다. 즉 빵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나타내주는 성례전적 표징이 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확실한 말씀과 성령님의 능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장소에서 우리는 한 개의 빵과 공동의 잔을 나눴습니다. 초대교회에서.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 매주일마다 성찬식을 베풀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주님의 그 죽으심을 우리가 묵상하고, 그래서 성도들과 함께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행위를 그렇게 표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매주일마다 성만찬을 했었죠. 근데 지금은 그 성만찬의 의미가 많이 좀 퇴색되어 있죠. 그러나 우리 석천교회도 그러한 그 뜻을 잘 살피기 위해서 매월 첫 주에 성만찬 의식을 거행하고 있죠. 매월. 그래서 성만찬은 되도록이면 하면 할수록 좋은 거죠. 자, 그래서 한 장소에서 한 개의 빵과 공동의 잔을 받을 때 그리스도와 연합될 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 함께 빵과 잔을 나누는 모든 사람들과도 하나임을 확증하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성도의 교제로서 성만찬은 그리스도와 성도, 성도와 성도, 또 교회와 교회, 교회와 사회까지 다 아우르는 그러한 교제가 되는 것입니다.
성만찬은 종국적으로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도록 하여서 그 나라를 미리 맛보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는 거예요. 즉 성만찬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도래함을 축하하고 또 예상하는 축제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만찬 때 그 기쁨을 누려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성만찬 때마다 무슨 죄 지은 사람 마냥 이렇게 확 고개를 숙이고 그리고 성만찬을 대하는데, 사실은 더 그 속의 깊은 뜻은 뭐예요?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한다고 하는 그러한 의식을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성만찬에 참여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모든 것 위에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성만찬에 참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변화, 변혁, 거기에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은사인 성만찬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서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새롭게 살게 한다는 데에 그 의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서 이 땅 위에서 성례전적인 삶을 사는데 더 큰 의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학생 여러분, 이제 성례전의 의미가 무엇인지 잘 알겠죠? 자, 성례전에는 무엇과 무엇이 있다? 세례와 성만찬. 네, 맞습니다. 이제는 성만찬에 대해서 또 세례에 대해서 우리가 의의를 잘 살펴봤죠? 여러분 꼭 세례와 성만찬의 의의를 기억하셔서 우리 주님을 여러분들이 더 기쁘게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기뻐하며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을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중고등 학생들 빠이빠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